몰농도 용액의 제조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 <laughs> 이것도 진짜 쉬운 내용입니다. 진짜 쉬운 내용. 첫 번째는 이 퍼센트 농도에 대한 개념을 잡아야 되는데, 이제 퍼센트 농도의 개념이 여러분들이 좀 헷갈리거나 뭐 헷갈리진 않지만 이게 좀 되게 단순한 내용인데 이걸 어렵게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면은요, 이 그림 때문에 그래요. 대부분 녹이는 물에다가 녹일 물질을 탄다 이렇게 생각하는데, 이렇게 생각하면 계산이 복잡해져. 그래서 물에다가 용질을 타는 개념이 아니라, 그 개념이 아니라 이걸 어떻게 하냐면 원하는 퍼센트 농도를 만드는 거잖아요, 결론은. 그래서 이 가루 있지, 집어넣는 거, 걔를 먼저 놓고 거기다가 물을 타는 개념으로 생각하면 쉬워요. 자, 예를 들어서 10%의 어떤 용액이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100 용액, 쉽게 말하면은 용질하고 용매, 그러니까 들어간 녀석하고, 그러니까 가루하고 그 다음에 물 탄 거 분에 들어간 가루가 10이라는 얘기거든. 20%란 건 뭐냐면 결과적으로 용액 100에다가 20 들어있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걸 어떻게 계산하냐면, 이건 쉽게 만들기 위해서 10% 만들고 싶다 그러면 가루를 10을 넣어요. 그러면 요 밑에, 여기 밑에도 가루는 10이 들어가 있는 상황이야. 근데 100, 여기 밑을 100을 만들어주면 이게 10%가 되잖아. 그럼 얼마? 물을 90 타면 되는 거야. 이 개념이라니까. 자, 20%짜리 뭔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수산화 나트륨. 그러면 20g을 넣어. 그리고 어떻게? 그럼 여기 20g 여기 들어가 있잖아. 거기서 물을 얼마 넣으면 되겠어? 80 넣으면 되는 거야. 되게 간단하죠. 35%짜리 만들겠다 그러면 35g을 넣어. 그럼 35g이 우선 들어가 있잖아, 여기 그릇 안에. 그 다음에 물 타. 물을 얼마 넣으면 되겠어? 이제 65 넣으면 되는 거예요. 여러분, 물은요, 밀도가 1이기 때문에 부피하고 질량이 같아요. 그래서 그램으로 65 넣으면 부피로도 65ml가 되는 거야. 아시겠죠? 똑같아요, 이거는. 요 개념이에요, 이게. 그래서 물 채워서 100 만들기가 퍼센트 농도예요. 간단하죠? 이렇게 해서 우리가 계산하면 되는 거고. 그럼 몰 농도는 뭐냐면, 쉽게 말하면 그 어떤 부피에 얼마만큼 몇 몰이 녹아 들어가느냐, 그 어떤 부피에 얼마만큼 이제 몰이기 때문에 개수, 몇 몰이 들어가 있느냐를 나타내는 게 몰 농도예요. 간단하죠. 그래서 용액 부피분의 몇 몰이냐 이거지. 자, 그래서 여기 한번 요 몰농도 계산해 볼게요. NaOH 10g이라 그랬어. 그럼 얘 한 타스의 규격 질량이 얼마인지, 그러니까 얘가 몇 몰인지를 알아야 되면, 한 타스는 얼마냐면 나트륨, 이게 화학식량이 40으로 주어졌네요. 계산 안 할게요. 40인데 한 타스가 40인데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건 10g이야. 그렇다면 나는 4분의 1 타스 가지고 있는 거죠. 4분의 1몰이에요. 됐죠? 그러면 여기에 지금 깔때기를 이용해서 1리터를 넣었대. 용액, 여기 용액 1리터. 그럼 1리터에 4분의 1몰이 들어있기 때문에 몰농도는 얼마? 4분의 1 몰농도가 되는 거예요. 되겠죠? 간단하죠? 바로 이런 내용입니다.